우리 찬양 가사 가운데 그가 높이시면 낮출 자 없고 그가 여시면 닫을 자가 없다는 이 가사가 마음에 참 많이 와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앞에 행복이 있고 불행이 있고 불평이 있고 감사가 있습니다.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합시다. 축복합니다. 시작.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하실까요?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이 이렇게 축복과 행복과 감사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브렘이라고 하는 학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명확한 설득 시도는 오히려 심리적인 반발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다. 이건 이제 사람이 자유의지가 있거든요. 이걸 제한하려고 할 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하지 말라고 할 때 더 하고 싶어하는 그런 심리가 있다라고 예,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디를 가고 있는데 잔디에 들어가지 마세요. 그럼 이제 더 들어가고 싶은 이러한 심리들. 그리고 이 표지판이 있는데 돌을 던지지 마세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몰래 이 표지판을 향해서 돌을 막 던진다는 거예요. 이것은 분명한 명시적인 지시가 반발적 심리를 불러일으켜 반대적인 행동을 한다. 여러분, 우리가 국민학교, 초등학교 때 아, 청개구리 이야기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엄마가 시키는 걸 뭐든지 반대로 하는 이러한 심리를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이게 여러분과 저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을 조금 한번 되풀이하겠습니다. 양에게는 치명적인 약점 하나가 있다고 그랬어요. 양이 넘어져서 뒤집어져요. 그러면은 스스로 일어날 수가 없다. 일어나고 싶어도 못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 넘어지니까 이 다리가 짧으니까 막 발버둥을 칩니다. 그러면 되새김질하는 짐승의 특징상 이 속에서 가스가 차오르고 이 가스는 혈관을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사지가 마비가 돼요. 그런 상황에 몇 시간만 두면은 죽는다는 거예요. 이 뒤집힌 양들. 그러므로 목자는 두 가지를 해야 된다. 하나는 양을 카운팅, 한 마리, 두 마리. 근데 비었어요. 한 마리가 비었어요. 그러면 십중팔구 어딘가에 가서 뒤집혀서 발버둥 치고 있는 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숫자를 세는 것, 숫자가 부족하면 빨리 사방을 찾아다니면서 그 양을 찾습니다. 그러면은 뒤집어진 양을 바로 세우고 주물러서 이 혈관을 터주고 마비를 풀어주고 그래서 다시 소생시켜주는 이 일을 해야 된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을 했더랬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뒤집혀지고 인생이 뒤집어지고 인간관계가 막 뒤집어질 때 참 어찌할 수 없는 이런 상황 속에 있을 때가 우리는 종종 있습니다. 저도 목회를 하다 보면은 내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이런 상황들을 많이 맞이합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는 잠깐 멈추자, 잠깐 멈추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혼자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는 거죠. 인간이 그런 한계를 가지고 태어나는 동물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넘어서서 내 혼자 살려고 막 발버둥 칠 때 나도 모르게 독가스가 내 인생 속으로 올라오고 나의 인생을 마비시키고 그리고 결국에는 죽게 되는 이런 상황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뒤집히던 양에게는 한 가지가 살아날 방법이 있습니다. 빨리 목자가 와서 바로 세워줘야 되고 주물러 줘야 되고 그리고 나서는 사지를 풀어줘야지만이 살 수 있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뒤집혀진 양이 하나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뭐죠? 음매 하고 우는 거예요. 음매는 소소리인가요? 양소리로 잘 알아들으세요? 매 하고 우는 거예요. 이렇듯이 우리의 인생이 뒤집혀져서 어찌할 수 없는 이런 상황 속에 우리는 주님하고 한마디는 부르짖을 수 있다. 목사님 기도할 수도 없어요. 눈물도 안 나와요. 찬송도 안 나와요. 여러분, 눈물 안 흘려도 돼요. 찬송 못해도 돼요. 기도 유창하게 그렇게 못해도 돼요. 그런데 힘들 때 주님하고 그 한마디는 부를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양의 울음소리를 들은 목자는 거침없이 그 소리 나는 방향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럼 거기에 뒤집혀진 양이 있습니다. 바로 세우고 주물러줘서 마비를 풀어주고 그리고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듯이 주님, 주님 한마디 부르짖는 그 심령을 향해 하나님은 달려오셔서 우리의 마비된 인생을 주물러 주시고 그리고 다시 소생시켜 주신다는 것이 지난 시간의 말씀이었죠. 오늘의 본문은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여기서 의라고 하는 것은 원어적인 뜻을 한번 좀 보자고요. 도덕적으로는 올바름, 의로움. 그런데 신앙적인 의미로는 믿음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 이게 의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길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마을갈이라고 하는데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길과 관련된 양의 특징, 이 양의 또 못된 습성이 있습니다. 이걸 알아야지 오늘의 본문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히 알고 이해를 할 수가 있고 그것을 살아있는 말씀으로 내 삶에 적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세 가지의 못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이 양은 한 길로만 다녀요. 갔던 길로 또 가요. 그래서 고랑이 파이도록, 깊이 파이도록 다른 길로 좀 가면 좋겠는데 그 길로 계속 드나듭니다. 그래서 땅을 망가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옛날 길로 계속 가는 이 특징. 두 번째, 양은 풀을 뜯어 먹는데 좀 다른 곳에 가서 뜯어 먹으면 좋겠지요. 그런데 그 지역에서 계속 먹는 거예요. 이거 우둔한 겁니다. 좀 거기 풀이 없으면 저쪽에도 있는데 안 가요. 그래서 어디까지 뜯어 먹냐면은 풀뿌리까지 다 캐먹어버려요. 그래서 양이 풀을 뜯어 먹는 그곳에 가만히 두면은 땅이 황폐하게 돼요. 땅이 못 써요. 막 고랑이 파이고 황폐하게 되고 풀이 그 다음에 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런 황폐한 땅에는 파리, 온갖 해충이 들끓게 되어 있다. 왜냐하면 양똥이라든지 막 진흙, 그래서 이 해충이 들끓습니다. 그럼 거기에 양이 또 가면은 이 해충들이 양을 공격해서 치명적인 상처를 입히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때 목자가 해야 될 한 가지 일이 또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이 양은 한 곳에 머물고 그리고 가던 길을 가고 황폐화될 때까지 그곳을 계속 파먹습니다. 그러므로 목자는 알맞은 시기에 이 양들을 데리고 또 다른 곳으로 계속 이동해야 돼요. 그래서 좋은 곳으로 계속 이동합니다. 양들은 이해가 안 되죠. 왜? 아, 이거 편안한 곳인데 조금 더 먹어도 되는데. 그런데 목자는 아니야, 그만. 그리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시키는 이 일을 목자는 계속 해야지만이 됩니다. 우리 성경 한 구절 볼까요? 이사야 오십삼 장. 같이 한번 빨간 글씨 읽읍시다. 시작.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다. 시인하고 싶지 않은 구절이에요. 그런데 한 번 더 생각하면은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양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강원도 정선에 가면 카지노, 뭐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뉴스를 보니까 그 카지노가 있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고 간다고 합니다. 도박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거기에서 도박 중독자들을 케어하고 다시 회복시키는 사역을 하는 방은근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독교인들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특징이 있대요. 자, 어제 저녁에 돈을 잃었습니다. 깡그리 잃어버렸어요. 그럼 그 다음날 이 기독교인들이 어디를 오냐면 교회를 온대요. 거기 사역하는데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와서 기도한대요. 하나님, 제가 실망하지 않겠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갖겠습니다. 다시 힘을 주세요. 그리고는요, 오늘 저녁에 다시 딸 수 있다는 긍정의 마음을 가지고 도박장으로 다시 간대요. 그래서 이렇게 제목을 달았어요. 아멘 하고 올라가는 카지노. <laughs> 몇 개 소개할게요. 매일 오전 교회 나와서 오늘은 좀 따게 해주세요 기도하고 카지노에 올라가는 여자 집사님. 만날 때마다 목사님이 기도해 주는데 아멘 아멘 하고 화답하고는 올라가는 사십 대 성도. 목사님이 보는 앞에서 전화를 한대요. 돈이 다 잃어버렸으니까. 목사님, 사업이 부도 나려고 그래요. 장로님, 지금 부도 직전이에요. 돈 좀 보내주세요. 거짓말하는 거예요. 이쪽 저쪽 해서 돈이 좀 들어오면 다시 도박장으로 가는 어느 성도. 이게 매일 만나는 현실이래요. 그 사람들이 거기 가고 싶을까요? 그런데 반복적으로 나도 모르게 옛날에 그 길을 또다시 걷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도 이렇다는 것이죠. 바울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에베소 사 장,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여기서 구습이라고 하는 것은 노상 드나드는 것. 그런데 또 간다는 거예요. 잘못된 줄 아는데 또 간다. 이게 여러분, 그 사람만이 아니라 여러분과 저에게 있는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양은 고집이 세서 야, 거기 가서 그만 먹어, 이쪽으로 좀 가야지. 그런데 죽으라고 안 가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풀을 뿌리채 다 뽑아 먹습니다. 끝까지 가는 습성, 이게 여러분과 저에게 있습니다. 중국 속담에 관을 봐야지 눈물을 흘린다. 인간은 끝까지 가는 거예요. 우둔한 거지요. 그쪽으로 가면 그 자리가 넘어지는 자리인 줄 압니다. 그런데도 가서 또 넘어져요. 그런데도 또 넘어져요. 그런데도 또 넘어져요. 이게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특징입니다. 결국은 초장이 황폐하게 되지요. 이것처럼 우리 인생 자체가 황폐하게 되는, 그때 가서야 눈물 흘리고 후회를 하는 게 인간이다.
여러분, 우리 교회 목회 계획 중에 보면은 일 년 쫙 펼쳐보면은 뭐 이렇게 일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뭐 특별 새벽기도회 조금 있으면 할 겁니다. 일 년에 부흥회가 두 번이 있습니다. 또 오늘 주보만 보더라도 무슨 교육이 있고 무슨 모임이 있고 뭐 무슨 또 피 뽑으라고 하고 뭐 또 사회복지 또 그것도 지금 오픈해서 하고 다문화 가정도 하고, 아니 뭐 정신없이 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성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이고, 우리 목사님은 우리 못 살게 달달달 볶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니, 맞는 것 같아요. 잠시 앞에서 말씀드렸던 거 기억해 주세요. 선한 목자는 양의 습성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양을 한 곳에 두지 않고 자꾸만 이동시켜요. 왜? 푸른 꼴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양들을 데리고 다닙니다. 양은 안 가고 싶습니다. 새로운 곳보다는 이곳이 좋습니다. 왜? 안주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삼십 대, 사십 대 되시는 분들은 기억을 못할 것 같은데 오십 대 이상 되시는 분들은 코닥 필름이라고 흑백 사진 이렇게 찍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디 놀러 가면은 필름을 살 때 몇 방짜리를 살 거냐, 이거 가지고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사진을 찍었는데 어쩌다 잘못해서 이 사진기를 열었어요. 햇빛이 들어와서 모든 사진을 다 망쳤던 이런 기억은 코닥 필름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좋은 추억을 남겨줬습니다. 그래서 가정에 가면은요, 앨범이 한두 개쯤은 다 있잖아요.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대 종업원 십육만 명을 거느리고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갔던 이 코닥 필름이 한순간에 망했습니다. 왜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이유는 변화를 싫어했고 안주하려고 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새로운 게 자꾸 들어오는데 no, no, 여기가 좋습니다. 성경 또 한 구절 볼까요? 베드로전서 십칠 장 빨간 글씨 같이 읽읍시다. 시작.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에 초막째 셋을 짓고 싶다. 여기 있는 게 좋다라고 하는 제자들은 움직이기 싫어하고 다른 곳으로 옮기기 싫어하는 안주하려는 인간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은 아니야, 다시 내려가라, 삶의 자리로 가서 변화를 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그 믿음의 조상이 되기 전에 하나님은 그에게 세 가지를 명령하십니다. 첫째는요, 살고 있는 것을 떠나라. 그리고 친척을 떠나라. 아버지 집을 떠나라. 고향을 떠나라. 자기의 삶의 근거지예요. 누가 떠나고 싶습니까? 이곳이 좋사온데. 만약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떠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제가 추측컨대 아브라함은 기껏해야 우상을 만들어 파는, 여러 가지 조각을 해서 우상 단지를 만들어 파는 아버지의 그 가업을 이어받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떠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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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므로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그러므로 그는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가 있었던 거죠. 여러분, 제가 이렇게 묻고 싶어요. 여러분에게. 혹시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지금 막 풍파가 일어나나요? 막 흔들리나요? 막 믿음이 흔들리나요? 아니면 기업에 그냥 어려움이 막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러면 어쩌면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 야, 지금 여기보다는 이쪽이 더 좋아 라고 우리를 흔들면서 우리를 더 좋은 쪽으로 인도하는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아직 여러분이 익숙하지 않아서 불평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망설일 수 있죠. 여기가 좋은데 저는 여기에서 천년만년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리하면서 새로운 환경에 뛰어들 용기가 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망설임을 아시고 한 가지 놀라운 비밀을 이 짧은 구절 속에 담아놓고 있습니다. 다시 삼 절 하반절 봅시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꼭 기억하세요. 중동 문화 생활의 전문가인 케네스 베일리는 선한 목자라고 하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이 구절을 가지고요. 목자는 자신의 양떼를 사랑하기 때문에 양떼를 위한 길을 신중히 살핀다. 자기 이름을 걸고 어떻게 해서든지 모든 사고나 들짐승들로부터 자신의 양떼를 보호해낸다. 그는 선한 목자라는 자신의 명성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의 자존심을, 자기의 명예를 그 양에게 걸었다는 거예요. 이름을 걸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라고 하는 이 구절 속에는 맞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이름을 거기 걸었다. 하나님의 자존심을 걸었다. 하나님의 명예를 걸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가던 길이 막히고 가정에 막 풍파가 일어나고 하던 사업에 문제가 발생해서 막다른 골목길에 있습니다. 어떻게 선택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서 내가 지금 망설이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거시고 당신의 자존심을 거시면서 아니야, 새로운 곳으로 가자 라고 우리를 이동시킵니다. 아, 그쪽보다는 여기가 좀 좋은 것 같은데 아니야, 내 이름을 걸고 내가 맹세하면서 이야기하는데 이쪽에는 더 좋은 번영의 땅이 있어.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좌 공동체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걸고 자존심을 걸고 우리를 그냥 두지 않고 사지에 그냥 묶어두지 않고 더 좋은 곳으로 번영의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이세요. 세상 사람들에게 부끄럼 당하지 않도록, 자존심 무너지지 않도록요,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걸고 이름을 걸고 우리를 흔드시고 더 좋은 곳으로 억지로라도 데려가시는 분, 이걸 꼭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부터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제 문제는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안 가고 싶어요. 안주하고 싶은 특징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황폐할 것을 아는데도 이 자리에서 관을 봐야지 눈물을 흘리듯이 이 실패의 자리가 나의 자리인 양 거기에 털푸득이 주저앉아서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는 우리의 습성. 그게 나의 운명이야, 나의 인생이야. 이렇게 나를 고정시켜버립니다. 독가스가 올라오고 내 사지가 마비되고 죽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아니야, 나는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죽을 거야 라고 나를 거기에 고정시켜버립니다. 여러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다시 내 인생의 정체성과 내 믿음의 정체성, 나 김명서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다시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뒤집혀진 채로 인생이 끝나는 여러분이 아닙니다. 실패한 자리에서 황폐한 땅으로 그렇게 맞춰질 운명이 우리는 아닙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저자는 다윗, 다윗은 지금 시점에서 과거를 바라보며 간증, 지나왔던 시간을 보며 간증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한번 지나온 시간 하나 한 사건을 소개할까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런 싸움 있죠. 골리앗은 모든 이스라엘 군대를 마비시켰어요. 움직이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해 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명예가 추락된 것을 본 다윗은 한 사람이 움직입니다. 분노를 가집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 골리앗을 말하죠. 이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가. 그리고는 달려나가서 싸워서 이깁니다. 너는 칼과 창으로 내게 오지만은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들고 네게 간다. 모욕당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그냥 둘 수가 없었습니다. 당신의 이름을, 이름에 명예를 걸고 싸우는 그 다윗을 하나님이 그냥 두셨을까요? 아닙니다. 그 앞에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하나님의 자존심을 걸고 하나님의 명예를 걸고 골리앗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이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다윗에게 한 가지가 딱 고정된 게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의 이름을 걸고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당신의 자존심을 거시고 나를 새로운 곳으로 인도하시는구나. 그래서 그는 과거를 돌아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셨구나. 이 본문의 배경이 그렇습니다. 골리앗과 같은 아무리 큰 문제가 그에게 닥친다 할지라도 이 사건으로 인해서 그래, 하나님의 자존심을 걸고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나는 부족하지고 나는 연약하지만 나는 힘이 없지만 하나님은 이기게 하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 분명하게 섰던 거죠. 부산 수영로교회 이규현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요. 깊은 만족, 시편 이십삼 편과 함께하는 여행이라고 하는 그 책을 쓰셨어요. 거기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존심을 지켜드리고자 하면 하나님도 우리의 자존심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자존심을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자존심을 걸면 하나님이 보호하시는데 그 보호는 강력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지키는데 생명을 거시는 분이다. 나 때문이 아니라요. 하나님이 당신 이름 흠이 갈까 봐 그래서 우리를 그렇게 지켜주시고 새로운 땅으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은 당신의 명예를 위해서, 당신의 자존심 때문이라도 우리를 그 실패의 자리에 그냥 두시는 분이 아니라요, 우리를 막 흔드십니다. 그리고는 새로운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안 가려고 의심하려고 하는 우리에게 아니야, 내 이름을 걸고 이야기하는데 여기보다 더 좋은 곳이야. 그곳은 번영의 땅이야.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당신의 이름이 달려있기에 결코 하나님은 우리를 낙심한 자리, 실패한 자리에 그냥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지금 요동치고 흔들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새로운 곳으로, 새로운 상황으로, 새로운 세계로 이끄시는 놀라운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으시면서 인생에 성공하는 번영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찬양 잘 아시는데요, 같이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찬양으로 우리 신앙 고백 묶어서 하나님 앞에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같이 할까요? 근데 이 찬양은 박수 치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같이 합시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아멘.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한 번 더. 반드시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같이 박수 치면서 합시다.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아멘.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가정이 흔들리고 기업이 흔들리고 인간관계가 흔들려서 뒤집어진 우리의 상황, 우리를 일으켜주시고 주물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우리를 새로운 환경으로 인도하시는데 두렵고 의심이 갑니다. 아니야, 내 이름을 걸고 내 명예를 걸고 내 자존심을 걸고 내가 너를 낙심하는 자리에 그냥 두는 것이 아니라 번영의 세계로 이끄는 것이야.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가좌 공동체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지금의 흔들리는 상황 실망치 말고 반드시 하나님이 여기에서 더 놀라운 번영의 세계로 우리를 가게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이 어려움을 뚫고 일어나는 우리 공동체가 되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